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 기획 오 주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과 이제 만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사항들을 좀 핵심적인 요소로 구분해서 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또 이해를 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사례를 제시 많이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고, 사례를 보면서 우리가 배운 내용을 계속 학습, 그 다음에 연계해서 생각하는 그런 노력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 이번 주 강의는 핵심 성공 요소 도출하기입니다. 원래 육 주차 강의 내용이었지만 여러분들의 발표 내용이 한번 스킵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오 주차에서 핵심 성공 요소 도출하기를 진행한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핵심 성공 요인 도출 개념을 이해한다. 두 번째, 핵심 성공 요인 도, 도출 절차를 이해한다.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리고 세 번째, 핵심 성공 요인 도출 후 SWOT 분석을 작성할 수 있다. 이 내용이 핵심입니다. 제가 첫 회 강의 때도 강조드린 것처럼 SWOT 분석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인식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된 학습 내용을 보면은 환경 분석 후 핵심 성공 요인을 어떻게 도출하는가. 두 번째, 적용 사례. 제가 사례를 많이 제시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세 번째, SWOT 분석과 전략 방향 수립 절차. 이 세 가지로 크게 구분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환경 분석 프로세스 이해하고 계시죠? 어, 제가 크게 스타 기법을 얘기했고 situation, task, action, result 네 단계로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단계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회사 직무 수행하는데 무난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스타 기법의 각각의 요소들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그것을 좀 더 깊게 공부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자, 시츄에이션은 외부 환경 분석과 내부 환경 분석을 말씀을 드렸고, 이 task에서 문제점 및 과제 도출하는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액션의 전략 수립 및 실행 계획, 요 단계를 여러분들이 유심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작성자에 따라서 핵심 성공 요인 도출을 task 분야에서 문제점이 과제 도출 분야에서 하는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액션, 그러니까 전략 수립 및 실행 계획 단계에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어느 것이 맞다 틀리다 이런 관점에서 받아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나는 어느 쪽에서 하는 게 내가 좀 작성하는 데 수월할 것이다 라는 관점을 갖고 여러분들이 바라봐 주시면 그게 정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경영학 흐름은 상당히 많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론들이 계속적으로 도출되고 활용되기 때문에 어제의 이론 적용 방법이 오늘 현재에는 어, 이렇게 구태의연해 이런 식으로 인식될 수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은 핵심 성공 요인 도출이 어느 분야에서 이루어지는지 그 부분을 갖고 여러분들이 관찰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편의상 이 task 분야에서 핵심 성공 요인 도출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기존의 거시환경 분석과 미시환경 분석을 여러분들이 인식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내부환경 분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고찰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핵심 성공 요소 도출 프로세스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제가 거시환경, 미시환경, 내부환경 세 단계로 했고, 그 각각의 부분이 SWOT 분석으로 정리된다고 제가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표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출해 있고, 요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그 다음에 좀 넓혀서 그리고 화면을 좀 크게 해서 살펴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거시환경 분석, 미시환경 분석, 내부환경 분석을 SWOT 분석 정리 후 전략 방향을 도출한다. 이 개념이 핵심입니다. 어? SWOT 분석으로만 정리해야 됩니까? 그거는 아닙니다. 하지만 가장 실무자들이 많이 쓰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 방법이 좀 더 도식화된 상태에서 명확하게 연계성을 갖고 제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상황에 따라 어, 환경 분석을 실시한 후 SWOT 분석을 작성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다음에 SWOT 분석을 통해서 거기서 전략 방향을 도출을 합니다. 아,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SWOT 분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SWOT 분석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에는 사례를 중심으로 여러분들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SWOT 분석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많은 사례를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시되는 내용을 특히 강점과 기회 요인, 그리고 약점과 위험 요인을 서로 비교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도 힘들지만 이건 실무자나 연구자들도 가끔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강점과 기회 요인, 약점과 위험 요인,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자꾸 구분을 하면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내용은 이천십사 년 일월 성장 잠재력 확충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관계부처 합동 요약 발표, 이 내용을 발췌를 한 내용입니다. 거기서는 강점과 기회 요인, 약점과 위험 요인을 좀 더 세분화되게 나열을 했는데, 어려운 단어들, 그 다음 어려운 서술들을 빼고 제가 여러분들이 그나마 이해하기 좋은 내용들로 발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한번 직접 해보는 것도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제가 같이 파일로 첨부를 하겠습니다. 그 내용 중에서 쉬운 내용을 도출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이 내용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강점, 우수한 인력. 뭐라고 돼 있죠? 우리나라 인력의 높은 교육 수준과 생산성은 알앤디 투자 등 고부가치 산업을 유치하기에 유리하다. 두 번째, 우수한 투자 인프라. 글로벌 수준의 아이티 인프라 및 중국 등 주변 경쟁국보다 우수한 투자자 보호제도가 구축이 되어 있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죠. 사회주의 국가는 여러분 사드 보고 보셨죠? 상당히 위험, 리스크가 상존합니다. 자, 그럼 위험, 기회 요인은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회 요인. 아시아 시장의 성장. 세계 경제 중심축이 중국 등 아시아로 이동함에 따라 아시아 진출의 전략적 투자지로서 우리나라의 가치가 상승되고 있다. 즉, 우리나라에서 생산해갖고 바로 동남아시아 수출을 하고 중국에 수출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큰 메리트 중에 하나입니다. 또 하나, 주변국 생산비가 증가되고 있어요. 중국, 베트남 등 주변국의 인건비 상승, 사회보장제도 강화 추세는 우리의 투자 유치에 유리하다.
옛날에 우리나라, 아주 이전에 우리나라 임금과 중국과 동남아시아 임금은 격차가 상당히 심했습니다. 그러나 동남아시아나 중국의 경제성장과 더불어 인건비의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물론 아직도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리스크에 따라서 우리에게 이 정도 격차는 이런 리스크를 상쇄하고도 남어, 그래서 우리 한국에 투자하는 게 좋아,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다시 강점과 기회 요인을 서로 비교해 가면서 어떤 차이가 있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약점과 위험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약점, 높은 생산비용, 인건비 높죠. 주요 경쟁국에 비해 높은 인건비, 지가와 함께 통상임금 문제, 경직적 노사관계 등이 외투 기업의 부담으로 작용한다. 뭐 이 부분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안일 겁니다. 두 번째, 정책의 예측 가능성 미흡. 일부 국민 정서를 고려한 입법 추진 등으로 인해 외투 기업들은 제도 변화 대응에 애로를 호소한다. 만약에 어느 지역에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그런데 이제까지는 이슈가 되지 않았던 환경적인 부분 갖고 이슈가 딱 도래해갖고 공장을 가동을 못하게 된다. 이런 리스크가 있을 수가 있죠. 이런 부분 때문에 외투 기업들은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 부분을 약점으로 인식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스스로 여기에 서술을 한 부분입니다. 자, 위험 요인 살펴보겠습니다. 위험 요인, 에프티에이 경쟁 심화. 거대 경제권 간 에프티에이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어 현실화될 경우 우리의 에프티에이 선점 효과가 악화될 우려가 있다. 우리나라는 상당히 많은 나라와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고 있습니다. 그 체결 당사국들이 우리나라에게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해외 당사자국들이 어떻게 되죠? 다른 나라와 에프티에이를 체결을 해요. 그럼 그 나라에 투자를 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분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에게 위험 요인이 된다. 자, 해외 기업, 해외 국가의 관점에서 바라본 겁니다. 우리나라 관점이 아니죠. 그래서 위험 요인으로 구분을 해낸 겁니다. 투자 유치 경쟁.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딴 나라도 막 투자를 유치하려고 그래요. 전에는 투자, 투자가 되면은 뭐 이윤이 빠져나간다, 뭐 이런 측면에서 해외 기업들이 진출 못하게끔 하는 그런 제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글로벌 경제, 경제의 어떤 한 축으로서 투자가 많이 된다는 것은 경제 활성화가 이룰 수 있다는 거고 고용으로, 고용 창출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국가가 투자 유치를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각국이 자국 기업의 국내 투자를 촉진하는 한편 외자 유치를 위해 경쟁적으로 인센티브를 제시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나라에게는 위험 요인으로 작용된다 하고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파일을 공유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내용을 읽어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 이 내용 자체가 다 서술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제가 강의한 내용과 비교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SWOT 분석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구나 하는 부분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북한 철도의 SWOT 분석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천십육 년도 한국철도학회에 발표된 논문에서 제가 발췌를 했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다섯 개, 다섯 개씩 이렇게 내용을 제시를 했네요. 자, 강점 한번 보시겠습니다. 남한의 기술력과 자본, 북한의 노동력과 자원. 자, 우리나라 측면에서 본 거죠. 남북한을 합쳐서. 그래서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대륙으로 진출하는 관문이자 동북아 중심의 지리적 이점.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우리가 러시아에 수출하는데 뭐 배나 항공편으로 이루어지는데 이제 뭐 철도로 만약에 운행이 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거점이 고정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하죠. 그리고 철도도 대량 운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물류 비용을 상당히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제품이 어떻게 되죠? 그만큼 가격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국제경제의 활기를 불러주, 불러줄 블루오션이다. 뭐 이거는 우리나라 정부에서 많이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 저 역시 이런 남북한 철도가 연결이 되면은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외에서도 우리나라의 이 연결이 됨으로 해서 평화체제가 구축이 됐을 때 좀 더 투자를 하거나 이럴 때 안정적인 나라로 평가를 하겠죠. 우리나라가 남북한 문제는 때로는 걸림돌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우호적인 분위기로 간다면 해외 기업이나 국가에서 우리나라에게 좀 더 적극적인 투자로 연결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흥 철도 강국으로서의 발전 가능성. 저 뭐 새로운 지금 라인을, 철도 라인을 국가 간 이렇게 설치를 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역량을, 우리나라의 역량을 높게 평가를 해주겠죠. 물론 기술적인 부분도 함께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철대 전, 철도 전문 인력이 양성이 된다. 엄청나게 많은 인력이 투입되지 않겠습니까? 하나의 국가를 철도망을 다시 까, 까는 입장인데 많은 인력들이 투입이 되고 투입된 인력들이 양성이 된다는 거죠.
그럼 기회 요인은 또 무엇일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철도 측면뿐만 아니라 새로운 일자리 창출이 되겠죠. 물류 엄청나게 발전되지 않겠습니까? 뭐 철도로도 연결하겠지만 철도가 없는 데는 뭐 트럭 이런 어떤 자동차로 저거에 돼야 되겠죠. 그럼 거기에서 일자리 창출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북한의, 북한의 철도가 형성이 되면서 물류의 중심축이 우리나라 전체가 될 수 있습니다. 중개무역의 중심축이 될 수 있다는 것, 분명한 사실입니다. 국제 자본 및 투자 유치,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강점 요인과도 말씀드렸지만 스스로 해외 국가들이 우리나라에게 투자를 하겠다 하는 회사들이, 회사가 그 다음에 국가가 좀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철도 기술력 강화, 뭐 위의 부분하고 약간 좀 혼용이 되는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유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철도 기술력 강화를 위로 가도 무관합니다. 신흥 문화 강국 도약의 기회, 뭐 이 부분까지 넓게 보셨네요, 연구자께서. 그 다음에 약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북, 남북한 철도 규격이 상이된다는 것은 그만큼 고정비가 더 들어간다는 얘기죠. 투입되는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북한 철도 시설의 심각한 노후화, 걷어내야 되겠죠. 걷어내야 됩니다. 거기에 따른 물류 비용도 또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북한 철도 개량 시 막대한 자본이 필요하다. 이게 당연한 거죠. 투입되는 자본이 많이 들어가는 데는 것은 어우, 주춤 주춤하는 거죠. 할까 말까 주춤주춤 되는 거죠. 남북한 정치적 대립. 어, 이거는 항상 일관성 있게 유지되는 게 아니죠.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하니까 지금 투자했는데 반도 못했는데 끊어져 버려. 어, 그럼 돈이 싹 날아가는 거 아닌가요? 이런 것들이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북한의 경제난. 야, 철도보다 우리 중요한 게 먹는 건데 우리 먹는 거 먼저 해줘. 뭐 이런 여론이 형성될 수도 있, 있는 거죠. 북한 내부, 국내 마찬가지로. 자, 위험 요인 보겠습니다. 남북 사이의 경제적 불균형, 뭐 당연한 부분이죠. 북한의 군사적 도발, 그 다음에 유엔, 유엔 안보리의 대북제재 결의안, 이건 명확한 위, 위험 요인이 됩니다. 북한 사회를 향한 국제적 규탄, 같은 맥락이죠. 북한 내부 체제 불안. 아, 요, 요 부분도 요게 약점으로 갈 수도 있고 위험 요인으로 올 수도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저는 북한 내부 체제 불안은 위로 가는 게 맞다는 관점입니다. 제가 전에 설명드렸죠. 약점과 위험 요인을 구분해내는 게 어렵고 강점과 기회 요인을 구분해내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제가 설명을 강점과 기회, 약점과 위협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번에는 또 재밌는 사례예요. 자, 여러분들 환경 분석에서 거시환경 분석했던 기억나죠? 거시환경 분석의 가장 대표적인 게 PEST 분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게 한 연구자께서 PEST 분석과 SWOT 분석을 연계해서 이렇게 도표를 만들었어요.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아, 이렇게도 하는구나. 이 부분이 학생들도 상당히 호기심을 갖고 바라봐요. 제가 딴 분야에서 강의를 했는데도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어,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도표인 것 같습니다. 현직자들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각각의 강점과 기회 요인, 약점과 위험 요인을 PEST 분석과 하나하나 연계를 해서 이렇게 작성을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내용이 조금은 어렵지만 여러분들은 아, 정책적 요인, 경제적 요인, 사회적 요인, 기술적 요인과 강점과 약점, 기회 요인과 위험 요인을 이렇게 매칭해서 도표로 활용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험에는 내진 않습니다. 그러나 SWOT 분석 전체 틀에서는 제가 시험을 낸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죠. 자, 이번에는 사람에 대한 겁니다. 우리 정치적 해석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신문사에서 옛날 매일경제에서 이렇게 세 명의 대선 주자를 SWOT 분석을 한 사례인데, SWOT 분석은 개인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에게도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 SWOT 분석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제가 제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용은 제가 설명하다 보면 정치적 편향성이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 에스더블유오티의 각각의 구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정확한 분류가 되어 있는지, 구분이 되어 있는지를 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미국의 대선 주자도 이렇게 SWOT 분석을 했네요. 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미국이니까 제가 좀 얘기해도 정치적 편향성 안 나타나겠죠? 눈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강점 부분만 한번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풍부하고 다양한 국정 경험, 힐러리 클린턴, 그 다음에 도널드 트럼프. 주고 말을 잘 만든다는 얘기죠. 방송과 순발력이 있다는 그런 강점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럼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눈으로 본 SWOT 분석, 힐러리와 크리, 트럼프의 SWOT 분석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 한번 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코로나십구와 국내 대처 사항은 제가 작성한 겁니다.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연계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